감사합니다. 다음으로는 이준석 국민의힘 당대표님의 축사를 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지방선거를 마치고 나서 보니 우리 국민의힘도 참 많은 발전을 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중엔 특히 지금까지 과소대표되었다고 생각했던 여성과 그리고 청년 정치인들의 참여가 많이 늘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여성의정에 와서 한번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국회든지 정치권에서 인구 비례에 맞게 어떤 의회나 아니면 정치권의 조성이 이루어지는 것은 뭐 결과론적으로 옳은 방향이다. 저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그것에 도달하기 위한 과정, 그리고 그것을 이루기 위한 방법론에 있어가지고는 생각이 조금씩 다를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지방선거 앞두고 저희 국민의힘에서는 할당제 강화보다는 오히려 공직후보자 기초자격시험이라는 평가체계를 도입해가지고 공천 실험에 나섰습니다. 그런데 이번 공직후보자 기초자격시험을 시행하고 보니 그 시험에서 굉장히 우수한 득점을 하신 분들 중에 다수가 여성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이 실제로 비례대표 공천에 많이 반영되었고, 어차피 비례대표에서 홀수는 여성입니다. 그러면 저는 그 안에서도 되게 냉정하게 질적으로 어떤 여성이 공천받았느냐의 변화도 살펴야 된다고 봅니다. 지금까지 여성 정치인들의 입문 경로라고 하는 것이 혹시 당에 대한 헌신이라는 표현만으로 되어 있는 경우는 없었는지. 사실 당에 대한 헌신이라는 건요, 제가 이렇게 표현하면 정말 죄송하지만은 그냥 무급으로 열심히 봉사하면서 구르라는 겁니다. 그걸 강요했을 때 여성 중에, 여성이 아니라 젊은 사람이라 하더라도요, 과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정치에 참여할 용기를 낼 수 있을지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본인이 정치에 참여해서 세상을 바꾸기 위해서 만약에 정치와 일, 가정 어느 것 중에 하나라도 포기하게 만드는 사회가 있다고 한다면은 그건 잘못된 겁니다. 그리고 선거라는 과정을 봤을 때도 선거에 뛰기 위해 가지고 정말 조직이라는 걸 만들어내야 되고, 그 조직이라는 걸 만들기 위해서는 소위 시간과 돈을 써야 되는데 그 시간과 돈이라는 것이 전국을 돌면서 전당대회 한번 이겨보겠다고 몇 달 전부터 술 사고 밥 사고 이런 문화가 있어가지고는 절대 저는 정치가 정치적 약자들에게 열리지 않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국민의힘에서는 정치 개혁에 있어서 결국에는 돈 없고 백 없고 시간 없고 일과 가정 중에 어느 것도 포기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 여성이든 청년이든 그 누구든지 간에 참여할 수 있는 문호를 넓히는 것을 목적으로 해서 지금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당도 이번에 보면은 오랜만에 우리 박근혜 대통령 이후에 5선 여성 의원이 탄생하셨습니다. 이번에 우리 김영선 의원님께서 <laughs> 보궐선거를 통해서 이 여성 정치인으로서 또 하나의 성취를 달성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저는 소위 유리천장이 깨진다라는 표현, 우리 지금까지 유리천장은 여러 번 깨봤습니다. 네. 솔직히 미국도 못 만들어본 여성 대통령 만들어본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 그래서 그때 많은 분들이 기대하셨고, 아, 드디어 이 거대한 유리천장이 깨졌기 때문에 여성 정치의 큰 문이 열릴 것이다 라고 생각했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여기 있는 아주 중량감 있는 여성 정치인들, 그리고 또 많은 경험을 가지신 다른 정치인들이 합심해서 결국엔 제도를 바꿔나가는 것에 앞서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정치 입문 과정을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일과 가정, 때로는 자녀의 양육을 포기해가면서까지 뛰어들지 않아도 되는, 그리고 누군가에게 줄 서거나 당에 대한 헌신이라는 모호한 가치를 통해 가지고 평가받는 것이 아니라 개개인이 가진 전문성과 그리고 능력으로 평가받아서 공천받을 수 있고 선거에 뛸 수 있는 그런 문화 만드는 과정 중에 저희 국민의힘이 지금 도전하고 있고 이곳에서 더 성과를 낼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들 이번에 당선되신 분들 너무 축하드리고요. 제가 30대 당대표가 되어가지고 항상 제 마음속에 있는 부담감이라면은 제가 처음 당대표 30대가 하는 그런 거대정당의 당대표라는 영광을 입었지만은 이게 마지막이 되는 불명예는 얻지 않겠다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여러분의 성취가 더 큰 여정의 시작이 되기를, 더 큰 여정의 중간 과정이 되기를 기원하면서 열심히 각자의 위치에서 여러분을 뽑아주신 국민들께 보답하겠다는 마음으로 뛰어주십시오. 그럼 저희도 제도 면에서 더 개혁할 수 있는 것들을 바꿔내서 그 길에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